주님이 열어놓으신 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이 글 없는 책이라고 되게 중요한 도구가 있어요. 좋습니다. 이게 이렇게 글은 없고 색깔만 있습니다. 황금색, 또 흰색, 검은색, 그 다음에 이제 붉은색 순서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검은색 다음에 붉은색이 옵니다. 검은색은 이제 물어요. 무슨 것이 이제 생각나니, 뭐 어떤 게 생각나니 이렇게 묻고 이제 거기에 대답을 주고 받으면서 대화하는 방식인데요. 검은색은 정답은 이제 죄죠, 죄. 사람들의 죄, 나의 죄, 죄가 생각난다. 그리고 죄인임을 인정할 때, 자기가 죄가 있을 때, 그때 이제 붉은색으로 넘어갑니다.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붉은색이죠. 검은색에서 붉은색 한 페이지인데 넘어간 사람들이 있고 넘어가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영적으로 보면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죠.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 죄를 용서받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죄 용서받는다 고백하면은 하나님 자녀가 되는, 천국을 소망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검은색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상관 있는, 그리스도의 속죄가 필요한 작은 죄인이 되는 게 그래서 참 중요하다. 열쇠죠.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정관사 더가 다 붙었어요. 바로 그 길, 바로 그 생명, 바로 그 진리. 예수님 외에는 천하 사람에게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반드시 가져야 하는 열쇠, 우리 구주 예수님의 그 보혈의 은혜다. 제가 보니까 전에 어떤 기사 보니까 그 비행기 조종하시는 분이 깜빡하고 자기 여권을 안 챙겼대요. 여권. 저는 그 기사 보고 처음 알았어요. 조종사도 여권 안 챙기면 그 나라에 착륙을 할 수가 없대. 그래서 비행기 돌려서 다시 갔대. 저는 그래도 항공사 직원이면 좀 봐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안 봐주더라고요. 엄격해요. 근데 이 땅에서의 그런 출입증, 열쇠, 뭐 여권 다시 가져오면 되잖아요. 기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출입증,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출입증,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는가 그렇지 않는가, 그거는 기회가 이 땅에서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을 지나고 나면은 누가복음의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처럼 돌이키고 싶어도 돌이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죄 용서받느냐, 죄 용서받지 못하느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죄값을 당하셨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열어놓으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의 상징적인 모습이 나옵니다. 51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십자가 죽음의 클라이막스예요. 예수님이 운명하신 후 벌어진 일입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어요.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니까 둘이 된 거죠. 이쪽이 있고 이쪽이 있고 그 사이에 길이 났어요. 커튼인데요. 휘장이 커튼입니다. 뭘 막았느냐? 지성소와 성소 사이를 막았어요. 지성소는 영어로 holy place고요. 성소가 영어로 holy place고요. 지성소는 더 지극히 거룩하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도 보면 the holy of holies, 거룩한 것들의 거룩함, most holy place 이렇게 번역이 났습니다. 왜 그렇죠? 지성소는 하나님 계신 곳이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입니다. 뭐 여기를 좀 이렇게 비유로 하자면 이쪽이 성소, 제사장들이 자유롭게 업무 볼 수 있는 공간이고요. 휘장이 가로막고 있는 법궤가 있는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상징하는 지성소. 구약시대 지성소는요, 누구도 못 들어갑니다. 모든 사람이 못 들어가요. 딱 한 사람, 출입증 있는 사람이 대제사장이고 그나마도 1년에 한 번 하루 들어갑니다. 들어가도 너무너무 거룩한 곳이라 덜덜덜 떨면서 들어가요. 옷에는 방울 달아서 방울 소리 듣고 아, 우리 대제사장님이 아직 업무를 잘 보고 계신가 보다 밖에서 알 수 있고, 종소리가 안 들리면, 방울 소리가 안 들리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거긴 너무 거룩한 장소이기 때문에. 죄인된 사람이 거룩하심 하나님 앞에서 생명을 보존하기가 참으로 어렵죠. 그래서 발목에 끈도 달아요. 끈은 밖에 있고 발목에 메고 왔다 갔다 할 때 혹시라도 부주중에 뭔가를 잘못했을 때 그 거룩하심 앞에 생명을 잃을 수도 있고, 정말 그런 일이 있다면 밖에서 끄집어내는 거죠. 누가 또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그 정도로 거룩한 곳이 바로 하나님 계신 지성소예요. 영적으로 그것을 가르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몸으로 가르셨어요. 히브리서에서 말해요. 우리 말씀 히브리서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0장 20절 시작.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휘장이 뭐라 그랬죠? 그의 육체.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휘장이 바로 예수님의 육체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육신을 찢으셔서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새로운 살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거예요. 히브리서에서 해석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죠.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다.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다. 예수님이 열어놓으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4장 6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유일한 길이에요. 등산로 A코스, B코스, C코스 뭐로 가든 정상에 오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갈 수 있습니다. 구원받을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어요. 예수님이 자신의 육신을 찢으셔야만, 죄 용서의 피를 흘리셔야만, 하나님의 의로움을 만족시키셔야만 제물이 되셔서, 구약의 제물은 다 짐승 제사고 그것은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그림자입니다. 실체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몸. 예수님의 몸이 찢기신 거예요. 그리고 휘장이 찢어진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막고 있던 그 두꺼운 커튼이, 죄악된 우리의 모습이 다 없어져서 오늘도 우리가 그 은혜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갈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요. 너무 큰 은혜죠. 한량없는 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짚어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은혜죠. 은혜는 값없이 주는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다. 노력해서 받은 것이 아니다. 너 착해서 받는 거 아니야. 선물이야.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 편에서는 선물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대가를 치르셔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모진 고통도 당하셨고요. 특별히 모진 영적인 고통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거예요.
예수님 절규하십니다. 우리 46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유대인 시간에 6시간을 더하면 우리 시간입니다. 앞부분에 45절에 이제 6시간을 더하면 12시 정오가 되고요. 또 46절에 9시 6시간을 더하면 오후 3시가 됩니다. 예수님 오후 3시에 운명하셨어요. 그때 크게 소리 지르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7마디 하셨는데 그 중에 한 말씀이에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히브리어와 아람어가 섞인 말인데 엘리 엘리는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말이에요. 히브리어입니다. 라마는 히브리어와 아람어 공통으로 쓰는 왜라는 말이에요. 왜. 하나님 왜 사박다니나 아람어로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 왜 이렇게 절규하셨습니까? 큰 소리로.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을 향해서 어찌하여 날 버리셨나이까 라고 물으실 수가 있죠? 정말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셔야만 했기 때문에, 버림을 당하셔야만 했기 때문에, 버려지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지고 죄값으로 희생당하심에 버림당하셔야만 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살 길을 열어주기 위함이죠. 그래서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세요. 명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는 공짜지만 하나님은 대가를 치르셨어요. 아들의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예수님도 철저히 버림을 당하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이 아이, 거저네, 은혜네, 가볍게 생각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할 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 주님이 치르셔야 했던 대가는, 하나님이 치르셔야 했던 대가는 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메시지는, 주는 메시지는 은혜 받은 자에 합당한 모습으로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가라. 곧 죄를 멀리하는 삶입니다. 예수님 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죄값으로. 죄값을 치르셔야 했어요. 어물쩍 넘어간 게 아니에요. 계속 외상한 게 아닙니다. 안 갖고 버티는 게 아니에요. 저도 어렸을 때 학교에서 뭐 돈 낼 데 없어서 친구한테 꿔서 냈다고 부모님한테 얘기하면 꼭 한 소리 들었어요. 야, 없으면 그만이고 다음날 받아서 내면 되지 왜 그걸 외상으로 이렇게 꿔서 내냐, 꿔서 내냐. 근데 아마 그 빚지는 것에 대한 무서움을 알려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 죄라는 게 항상 당시에는 아무 게 없어서 괜찮은 것 같아도 영적으로 보면 외상입니다. 외상. 죄값은 반드시 치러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가 죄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죄와 사망은 항상 같이 다닙니다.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죠. 피 흘림이 없은 즉 죄사함이 없다. 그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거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이 구원의 무게감을 알아야 돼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되 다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죄로부터 멀어져야 합니다. 경각심을 가져야 돼요. 가볍게 여기면 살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그 희생이 너무 고귀해요. 너무 귀합니다. 함부로 살기에는. 지난주에 저의 눈과 마음을 좀 사로잡았던 기사가 그 독지가 선생님이시잖아요. 이제 명신고등학교 세우고 또 경상남도에 기증하고 또 그 외에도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한 김장하 선생 다큐멘터리도 있더라고요. 또 그렇게 열심히 이 장학금 지원했던 학생들이 다 사회의 지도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한테 갚을 거 없다. 갚으려거든 이 사회에 갚아라. 나도 그렇게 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인터뷰 중에 그 고백을 해요. 자기가 한약방을 평생 해서 많은 돈을 벌었는데 그 돈이 너무 귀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픈 사람을 상대로 번 돈이기 때문에. 아프고 고통스러운 사람을 상대로 번 돈이기 때문에 함부로 쓸 수가 없었다. 그것을 차곡차곡 모아서 선한 일에 썼다. 영적으로 보면 오늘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내가 받은 새 생명, 천국의 소망, 하나님 자녀의 특권, 이게 그냥 온 게 아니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그 주님의 십자가에서 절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얻은 것이다 라는 그 무게감을 생각할 때 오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기쁘심에 거룩함의 인생길을 힘께 걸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이 확신의 삶에서도 외우는 말씀인데 우리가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시편 119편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하나님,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 구원을 하나님 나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감당하셔야 했던 그 희생은 너무나 큰 것입니다. 고귀한 것입니다. 그 사랑으로 하나님 자녀된 내 삶이 주 앞에 거룩하고 또 하나님 받으실 만한 것이 되길 원합니다. 내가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둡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해 주옵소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요, 믿음을 고백하라 입니다. 믿음을 고백하라. 믿음은 항상 고백해야죠. 찬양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받은 은혜가 귀하기에 우리도 누군가가 고마운 일 해주면 아, 고맙다, 감사하다, 내가 이 은혜 잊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오늘 우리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항상 그 고백을 해야 합니다. 입술로, 삶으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을 때 그 앞에 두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첫 번째는 구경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때 이 자기 마음에 구경꾼 마인드로 그냥 흥미진진한 마음만 가득했던 사람들은 그냥 무슨 의미인지도 몰라요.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27장 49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가만둬라. 누가 해면을 가지고 스펀지죠? 신포도주 마취제 역할을 조금 하는데 그것을 예수님께 이제 드리니까 가만둬라. 엘리야를 부르는 것 같다. 엘리야가 와서 저를 구원하나 보자. 구경하자. 팔짱 끼고 이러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도 사람들의 태도는 완전히 상반돼요. 반면에 오늘 본문에 보면 백부장이 나와요. 로마군 병사, 장교, 또 병사들. 그들은 바위가 터지고 또 잠자던 성도들, 죽었던 성도들의 몸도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믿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54절 오늘 말씀 마지막 54절인데요. 이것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로마군 백부장으로서 쉬운 고백이 아닙니다. 또 성경을 쓴 저자들도 이 고백을 굉장히 귀하게 봐요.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다 똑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 귀한 고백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똑같은 십자가 앞에 있었던 사람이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냥 구경하고 마는데 믿음으로 보고요. 또 정보로 보지 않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또 그 믿음을 고백합니다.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고요. 삶의 초점을 하나님께로 맞추는 고백입니다. 이후로 믿음 생활, 그 신앙의 생활을 백부장은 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받을 때 확장해서 적용하길 원해요. 내가 구경꾼이 아니고 그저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 삶 살아갈 때 삶의 주도권을 주님께 드리자. 주님 기뻐하신 일에 초점을 맞추자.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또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게 신앙의 고백 삶입니다. 보세요. 이 백부장으로서 쉬운 고백이 아니에요. 그러나 자신이 받은 그대로, 본 그대로, 느낀 그대로 그 믿음을 고백하는 거죠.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구원받은 자들로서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 고백의 삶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요거 하나 꼭 붙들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정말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죠. 예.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이렇게 보면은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게 뭐냐면 작은 공동체에 또 이렇게 묻혀서 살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기뻐하심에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생활을 해가는 모습, 공동체를 세워가는 모습, 그 모습이 참 귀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말씀에 우선순위를 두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 무엇일까? 그것을 항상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가정에서, 또 일터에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서. 은혜 받는 거에만 익숙해져 있으면은요, 항상 나에게만 초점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받은 그 은혜 주신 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하나님 내게 원하시는 게 뭘까? 이 한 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뭘까? 구경하는 자리가 아니라 고백하는 자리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편에 생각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헌신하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